팔월 넷째 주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 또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잠언서 십칠 장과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먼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좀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장면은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이 복음 사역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는 장면이고, 또 삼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이 무질서함을 경계하는 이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이제 서신의 끝 인사를 다루고 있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장면과 두 번째 장면의 말씀을 들여다봄으로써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어떻게 적용하면 될지 그 묵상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은 이 바울과 실루아노, 실라죠. 이 디모데, 복음 사역을 위해 현재 함께하고 있는 이들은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의 이 서신 말미에 일종의 이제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장면이죠. 크게 두 가지를 두고 기도 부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주의 말씀, 즉 복음이죠. 복음이 힘있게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기도를 부탁합니다. 어, 여기에 쓰인 이 퍼져나가다라는 말은 이 언어로 보면은 이제 달리다라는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달리다라는 말 마치 이제 어, 얼마 전까지 파리 올림픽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육상대회에서 이, 이 선수들이 달리는 그 모습을 연상케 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육상 선수들이 결승선을 통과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이제 앞으로 전진해서 이제 달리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일 등으로 들어갔을 때 그 경기장 안에 가득 채운 사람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내죠. 그래서 그 영광스러움을, 그 환호성을 이제 바울은 마치 연상되듯이 우리의 전한 이 복음이 마치 그와 같이 퍼져나가서 그래서 그 복음이 온전히 온 땅으로 하여금 영광스럽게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이 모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죠. 어, 더불어서 바울은 여기에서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은 이 말씀 자체만이 영광스러움으로 드러내어기를 바라는 마음뿐만 아니라 그와 더불어서 그 말씀이 새로 거듭나게 한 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그들 자체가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로 하여금 많은 칭찬을 받잖아요. 그 중에 가장 바울로 하여금 기뻐했던 것은 바로 무엇이냐? 그들이 거듭남으로 인하여서 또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된 증인, 또 그 영광스러움의 표본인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이와 같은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 바울 사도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복음이 온전히 퍼져 나감으로 인하여서 그 복음 자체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하고, 더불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로 하여금 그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한다. 이 모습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달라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어, 다음으로 이제 무엇을 또 위해서 기도 부탁을 하냐면, 이 복음을 전하는 어, 우리를, 그러니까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또 함께 동역하는 이들이겠죠. 그들이 어, 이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내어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같이 기도해 달라라고 하는 거죠. 뭐 이를테면 주기도문에 보면은 어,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바울은 곳곳에 다니는 곳마다 이 복음을 대적하는 이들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자신들을 주님께서 건져내어 주셔서 이 복음이 온전히 전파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달라라고 하고 있는 거죠. 아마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이 악하고 또 부당한 사람들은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등장해서 또 이 바울과 그들을 괴롭히고 또 복음을 대적한 몇몇 특정한 유대인들을 아마 생각해서 이와 같이 얘기를 할 거예요. 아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어떤 이들인지 분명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처럼 이 바울은 이 기도 부탁을 하면서 이 복음 전파를 할 때 이 메시지, 그러니까 이 복음 자체를 위해서 또 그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이 볼 바울과 이 동역자들 우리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달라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실은 이 두 개는 이 분리해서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했지만 하나인 거죠. 결국에는 하나인 거잖아요. 이 복음 전파가 온전히 전파되기를 바란다. 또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로 동역하자라고 이 바울 사도는 기도라는 키워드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이 복음 전파의 사역에 함께 동참할 것을 이렇게 어, 고백하고 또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하실 때는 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이 연관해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 바울과 그의 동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희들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 너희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와 같이 해나가자라는 이 서로 간에 기도하는 내용들을 같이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 본문을 묵상해서 오늘날 우리는 과연 이 복음 전파를 위하여서 어떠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지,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이 복음 전파에 함께, 어, 이 사역에 같이 동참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돌아보면 좋겠죠. 어, 그리고 크게 두 번째 장면은 이 삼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교회 안에 무질서한 이들을 경계하여 옳은 질서를 따라 교회를 세울 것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이 여기에 무질서한 이들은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어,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 어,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보면 이 게으른 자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책망하고 있는 모습을, 어, 우리가 봤죠. 어, 근데 이제 이 모습들이 교회 안에서 더 심각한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그 모습을 들었던 것이죠. 어, 서신서에서는 게으르고 무질서한 이들의 이런 행동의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지만, 어, 이제 서신서를 통하여서, 통-, 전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추측해 보기로는, 어, 첫 번째로는 이 종말에 대한 그릇된 이해 때문에 그와 같은 양상이 일어나지 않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곧 예수님께서 곧 오시니 이제 종말의 때가 다다랐으니 더 이상 수고하여 일하지 않아도 될 뿐 아니라 일상의 모든 생활까지도 내팽개쳐도 상관없을 것이다. 이제 곧 있으면 세상의 종말이고 우리는 영원한 나라로 들어갈 것이니 라고 하면서 오늘날의 장상, 어, 일상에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이 그릇된 신앙관으로, 어, 이와 같은, 어, 게으른 모습 또는 무질서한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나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추측으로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 이 이웃사랑에 대해서 참 많은 칭찬을 받은 교회였잖아요. 이 가난한 이들에게 선한 일을 많이 베풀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 선한 것을 받는 몇몇 이들이 이 교회의 선행을 악용하는 일이 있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이렇게 선행을 베풀었지만 이 선행을 통하여서 감사함으로 또 자립하여서 열심히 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선행을 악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대고 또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의미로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표현한 걸 수도 있겠죠. 십삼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라고 이 문맥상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바울이 이 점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이러한 무질서한 일을 행하는 형제들, 또 게으른 형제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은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어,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릇된 것을 묵인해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러나 그 교회를 어지럽혔다고 해서 출교할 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형제같이, 나의 형제같이, 나의 가족처럼 그들에게 사랑으로 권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과 온유로 품되 그릇된 행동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막고 이에 대해 옳은 대안을 제시해 줄 것을 바울은 이렇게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실 때는 평소 우리가 무질서한 상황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접근했는지, 또 사랑으로서 그냥 묵인했는지, 아니면 너무나도 냉철하게 잘못된 것을 타이른 나머지 어, 그들로 하여금 또 잘못된 또, 어, 또 안타까운 상처를 남기지 않았는지, 이 두 사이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 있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살펴보면은 또 귀한 묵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부터 이제 수요일부터 이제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잠언 십칠 장과 십팔 장 말씀이에요. 잠언서 말씀인데요. 어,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여다보기 전에 잠언 주석을 집필하신 총신대학교 김종훈 교수님이 이 잠언서 주석서에 서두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잠언을 묵상하실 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배의 키를 잡는 항해사가 바닷길을 알고 하늘을 나는 비행사가 하늘길을 알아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것처럼 잠언은 온갖 위험이 도사린 이 세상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다. 어, 중요한 포인트가 이 온갖 위험이 도사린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세상을 어떤 세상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잠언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도 제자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는 이 잠언이, 이 지혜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가운데 정말 필요한 말씀임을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잠언서를 묵상하실 때 저자에게, 어, 저자에게 이 보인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고, 그럼과 동시에 오늘날 우리의 세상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 한번 비교해보면 참 좋습니다.
더불어 이 복잡하고 다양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그 점에 우리가 좀 포인트를 두고 묵상하시면 좋은 묵상이 우리가 될 것입니다. 어, 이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방향을 한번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또 간단한 예를 들어서 가이드를 하면 좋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잠언 말씀 묵상 방향은 이 반복되는 말씀을 찾아봄으로 묵상하는 거예요. 이 잠언 말씀은 일종의 잠언 모음집과 같은 것이기에 각 구절의 말씀을 별개로 묵상해도 좋지만 이 더불어 반복되는 말씀을 찾아봐 서로 비교해보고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씀이 적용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또 귀한 묵상이 됩니다. 어, 이를 위해서 아마 성경책 가운데 관주가 있는 성경책을 인용해도 좋고, 또 요즘에는 어플과 인터넷에 이 성경 사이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잠언 안에서 이 단어는 어디에 쓰였는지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십칠 장 팔 절에 보면은 뇌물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이 저자는 잠언에서 이 뇌물에 대한 말씀을 다섯 구절에 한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어, 이 점을 좀 비교해 보시면 어떤 면에서는 이 뇌물이 이 부정적 면을 강하게 얘기하고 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살짝 긍정적인 모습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복잡하지 않습니까? 어떤 이에게는 뇌물은 그의 눈을 가리게 되는 것이지만 또 어떤 이에게는 이 뇌물은 맹렬한 분노를 그치게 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어, 잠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냉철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 물론 당시에 이 뇌물이란 오늘날 용어에 비슷하, 비슷하면서도 사뭇 다른 면이 있어요. 이 단어는 이제 그 안에는 원래 기본적인 말로는 이 선물과 예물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당시에는 이런 일종의 약속을 위한 예물 또 선물 정도로도 쓰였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의도로 특정한 물건을 썼느냐에 따라서 이 부정적인 뇌물이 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이 긍정적인 선물이 되기도 했다라는 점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이 잠언 저자는 세상이 복잡한 이야기를 보며 이것도 저것도 우리가 알 때 비로소 이 필요에 따라 상황에 따라 지혜롭게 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어, 두 번째 잠언 말씀의 묵상의 방향은 어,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발견하는 거예요. 어, 잠언은 일종의 여러 가지 격언들로 되어 있지만 우리가 중간중간에 정말 어, 볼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항상 하고 있잖아요. 어, 십칠 장과 십팔 장에도 보면은 무려 네 구절에 정확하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삼 절에 보면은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또 십오 절에 보면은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또 십팔 장 십 절에 보면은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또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그러니까 저자가 본 세상은 비록 죄로 인해 뒤틀린 세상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이게 실제함을 아주 명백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의 신앙은 세상 밖에 다른 곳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어, 정말 가깝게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계심을 인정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거죠. 어, 신앙은 오늘의 우리의 가장 작은 일상 속에도 존재한다, 실제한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은 오늘의 일상, 우리의 일상 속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점이잖아요. 따라서 잠언서 말씀을 묵상하실 때 되도록 우리의 일상에 비슷한 부분을 찾아보시고 또 가장 은밀한 곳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묵상의 방향으로 나아가며 어, 참 귀한 묵상이 될 것입니다. 어, 이 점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십팔 장 십 절과 십이 절 말씀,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면 좋겠는데요. 말씀 보시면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은 교만은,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예나 지금이나 이 부는 개인과 그 가정의 안정감을 가져다 주죠. 반대로 통장에 잔고가 없거나 또 마이너스가 되거나 빚을 지며 이 참 언제나 이 불안에 쌓여 있기 마련이잖아요. 이 잠언저자는 당시의 안전의 대명사격인 이 견고한 망대와 성에 관련해서 두 사람을 비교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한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견고한 망대로 여긴 의인이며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재물을 견고한 성으로 여긴 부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이 절에 보면 멸망의 선봉과 존귀의 길잡이가 각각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어, 즉 저자는 현실에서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처럼 여겨지지만 이 동시에 멸망의 선봉이 될 수 있음을 냉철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부자는 자기 재물을 믿고 영원히 안전할 것으로 스스로 높이겠지만 결국 죽음이라는 큰 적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채 무너지고 말지 않겠습니까? 반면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는 의인은 어떨까요? 자기의 재물이 아닌 여호와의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기 때문에 그는 교만이 아닌 겸손하게 될 것이고 자기의 것이 아니니까요. 더불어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품에 있는 그를 어찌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의인은 영원토록 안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고 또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견고한 성대와 망대로 여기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살펴보면 좋겠죠. 우리는 내게 있는 것을 움켜쥐고 안정감을 누리려고 애쓰고 있는지, 아니면 의인처럼 여호와 이름을 견고한 망대로 믿고 그리로 달리기 선수처럼 달려가고자 하는지 말씀 앞에 우리 스스로를 한번 살펴보면 좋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진정 견고한 망대로 믿고 있을 때 실제 주어지는 안정감을 누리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 일상을 살아간다면 이 신앙은 교회 안에만 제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우리 일상의 작은 곳에도 숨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어, 잠언서 말씀을 묵상하실 때 오늘 우리의 일상의 삶을 말씀 앞에 들여다보는 그와 같은 묵상의 방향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제 말씀, 잠언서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어, 참 묵상하는 게 어쩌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일상의 용어와 또 삶에 가장 가까운 말들이 적혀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 말씀이 더 풍요롭게 우리는 적용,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또 말씀을 통해 깊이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